안녕하세요, 나마입니다. 오늘은 제가 37주가 됐고 다음 주 월요일에 제왕절개를 하러 가요. 그래서 그 출산 가방을 싸는 거를 한번 공유해 드리려고 해요. 일단은 처음에 중요한 거는 출산 가방인데요. 저는 이제 다른 분들의 영상을 조금 그냥 봐서 출산 가방이 몇 사이즈인지를 몰랐어요. 그런데 찾아보니까 <laughs> 28인치 정도가 좀 적당하더라고요. 왜냐면 가방들이 캐리어 하나에 여러 가지를 들고 다니시는데 28인치면은 제가 사용하는 가방 외에는 따로 필요 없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싸다가 이제 계속 커지더니 28인치가 됐어요. 참고로 저는 그 집 주변 딱 그 집 아파트 정문에서 바로 5분 거리에 있어요. 걸어가도 되지만 차로 <laughs> 갈 예정이고요. 그럴 때 이제 많이 필요한 건 없을 것 같은데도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한번 지금 공유를 한번 해드릴게요. 네, 일단 저희 병원에서는 뭘 가져오라고 했냐면 산모 수첩, 신분증, 보호자 침구, 스킨로션 이렇게 간단하게 갖고 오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거 말고도 많이 필요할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챙겨봤어요. 예를 들면 시크릿데이 입는 오버나이트 이거 많이들 가져가시거든요. 오로가 처음 첫날하고 둘째 날 잠깐 나오고 그 다음에 입는 맘스 안심 팬티나 더 적어지면은 오버나이트를 많이 쓰신다고 하고요. 저는 이제 두 종류를 한번 챙겨봤어요. 이 사이즈 한번 확인해 드릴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맨날 영상에서 맘스 안심 팬티라고 나오는데 사이즈가 어떤지 견본품을 받은 거거든요. 해피박스에서. 제가 한번 열어볼게요. 어차피 쓸 거라서. 이렇게 보면은 약간 애기들 기저귀보다 엄청 크네요. 그리고 이게 보면은 사이즈 보이세요? 입는 오버나이트보다 배 쪽이 더 올라오고 어떤 재질이냐면 기저귀보다 더 부들부들하면서 촉감이 되게 좋아요. 엄청 엄청 부드럽거든요. 그래서 다들 맘스 안심 팬티 하나 봐요. 제가 이제 입는 오버나이트도 한번 많이 입어봤는데 이렇게까지는 많이 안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좀 잘 입을 것 같아요.
그리고 병원에서는 이제 욕실에도 들어갈 거잖아요. 그래서 따로 슬리퍼는 챙겨놨고, 이제 병원 내부에서 쓸 수 있는 이제 방수가 되는 슬리퍼, 그러니까 말릴 수 있는 재질의 슬리퍼, 그리고 각티슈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각티슈 커버 씌워서 하나 챙겼고요. 그리고 물티슈, 이거는 제 거고 이거는 아기 거. 그래서 따로 챙기고요. 그리고 사람들이 많이 챙긴다는 마이비데입니다. 마이비데는 이제 후기 찾아보니까 많이 쓴다고 3개 정도 챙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3개 챙겼고요. 수건. 수건은 5개 정도 챙기라고 했는데 저는 4개 정도 챙겼어요. 완전 테트리스 같아요, 테트리스. 아까 준비물에서 손싸개, 발싸개, 그리고 배냇저고리, 그리고 모자, 신생아 모자, 그리고 속싸개 이렇게랑 제가 산 머리띠, 애기랑 같이 사진 찍으려고 머리띠도 사서 세탁을 다 했어요. 이렇게 됐고요. 그리고 겉싸개는 여름아기라서 따로 안 하고요. 이렇게 얇은 담요를 한번 두르면 된다고 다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준비했고요. 그리고 이거 애기 거즈 손수건하고 일반 손수건 저는 한 10장 정도 챙겼고요. 그리고 손소독 티슈 이렇게 해서 반대는 다 채웠어요. 그래서 여기는 닫을게요. 그리고 이쪽에 이제 그물망에 들어갈 거를 넣을 거예요. 거기는 이제 애기가 이제 초점책이나 이런 거 필요 없다고 하는데 저는 모자 동시 시간에 한번 같이 놀고 싶어서 한번 볼게요. 일단 애기가 좋아하는 초점책 하고 디데이 이렇게 1, 2, 3, 4 들어가 있는 달력같이 생긴 거, 그리고 디데이 달력, 그리고 제가 만든 토퍼인데요. 태어나줘서 고마워 이렇게 해서 따로 예전에 만든 게 있는데 이거를 같이 태어나면 사진을 찍으려고 해요. 그래서 이것도 챙기고, 제가 기록하는 걸 좀 좋아해요. 그래서 애기랑 사진을 많이 찍을 거예요. 이렇게 잘 구분을 해놔야 나중에 찾기가 쉬워요. 그리고 이거는 마스크. 애기 수유하거나 그럴 때 필요한 마스크. 근데 저는 약간 숨쉬기가 좀 땀도 많고 해가지고 숨쉬기가 힘들어서 일반 KF 아닌 마스크, 비말 차단이요. 그리고 또 혹시 모르니까 직구로 큐텐에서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시중에서 사면 되게 비싸더라고요. 15만원? 12만원? 이 정도 하는데 직구로 하니까 35,000원, 4만원 돈 하더라고요. 그래서 큐텐에서 일주일 만에 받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혹시 모르니까 같이 가져갑니다. 여기 반대편은 다 했고요. 이제 여기를 챙겨볼게요. 이것도 애기 사진 찍어줄 거예요. 이것도 토퍼인데 많이들 보셨죠? 우드 토퍼. 이렇게 1일, 2일, 3일 이렇게 해서 토퍼로 해서 나온 건데 좀 산지는 좀 된 것 같아요. 제가 이거를 엄청 오래전에 샀거든요. 그리고 산후복대. 프라하우스의 산후복대가 유명하더라고요. 저는 큰 사이즈로 했고요. 그리고 혹시 모자 동실 시간에 응가할 수도 있고 해가지고 제가 기저귀를 따로 챙겼어요. 이거는 이제 임신했을 때 신청하는 박스들 있잖아요. 해피박스라든지 거기서 이제 샘플로 준 거라서 다 달라요. 그래서 어떤 게 좋은지 나중에 써보고 그걸로 해서 이제 구매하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제왕절개 필수품, 꺾인 빨대, 그리고 이거는 종이컵은 남편용, 그리고 이거는 텀블러는 제 거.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제 튼살 크림, 그리고 로션, 그리고 수유 패드, 그리고 비판텐, 이제 유두가 갈라지거나 유축했을 때 이거, 또는 애기 이제 기저귀 발진 났을 때, 그리고 애기가 뭐 이렇게 건조할 때 베이비 크림 같이 넣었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 속옷하고 이제 그건데, 저는 따로 내복을 구매하진 않았고요. 이렇게 해서 레깅스 3개, 땀이 많이 나니까, 그리고 돌돌이 양말, 수면 양말은 덥고요. 그리고 손목보호대, 마더스 베이비 손목보호대인데, 이게 감는 형태는 이제 밥 먹다가 뭐 이렇게 손에 묻을 수도 있어서 안 풀을 수도 있는 그냥 밴드형으로 했고요. 이거는 수유 브라하고 그 배까지 배를 다 덮는 팬티인데요. 이게 서로 다른 브랜드예요. 이거는 마더스 베이비의 수유 브라인데 V자 팬티하고 세트에서 한 세트에 뭐 라지 사이즈도 있고 M 사이즈도 있는데 15,000원 하고 있고요. 이거는 해피텐에서 이제 배까지 덮는 건데 색깔이 좀 비슷하게 나왔더라고요. 근데 한 5종 다, 그러니까 5개가 들어가 있는데 28,500원 이렇게 해서, 실제로 제가 다른 뭐 소임 거라든지 다른 걸 다 한번 써봤는데 이게 뭐 수유 패드가 빨래하면 돌아간다든지 약간 뭔가 조금 불편한 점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진짜 뭐 빨래해도 안 돌아가고 느낌이 착착 감기는 부분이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저는 엄청 만족하면서 쓰는 속옷입니다. 그래서 얘도 이렇게 넣어놓고, 이거는 뭐 남편 치약 칫솔, 저 칫솔, 그리고 가그린, 그리고 비누, 샴푸, 로션, 샤워 용품들.
그리고 이거는 대망의 영양제하고 애기 수유용품들인데요. 애기 태어나면 프로바이오틱스랑 비타민 D 들어가 있는 닥터 바이오 디드롭스나 바이오가이가 많이 쓰시는데요. 저는 집 근처에 그 산부인과에서 이걸 판매하고 있어서 이거를 구매하게 됐고요. 그리고 이거는 아는 동생이 애기 낳고 모유가 너무 많이 나와서 안 먹어도 돼서 저는 이제 모유 수유를 이제 적극적으로 할 예정이에요. 많이 노력해서. 그래서 이거는 모유를 촉진해주는 약이라고 하고요. 이거 락타틴인가? 이것도 모유 촉진차. 그리고 이거는 유두보호 크림. 비판텐도 있는데 라놀 크림 괜찮다고 해서 한번 구매해봤고요. 10,000원도 안 내요. 그리고 이제 3일째, 제왕절개는 3일째 되는 날 그 모유가 돈대요. 그러면서 가슴이 아프고 우열이 생겨서 열이 날 수 있다 해서 타이레놀을 먹을 수 있다고 해가지고 혹시 몰라서 또 제 약을 챙겼고요. 그리고 저는 철분이 좀 부족하대요. 그래서 일반 알약 같은 철분제를 먹고 있다가 액상이 더 좀 빠르게 흡수된다고 해서 볼그레 35,000원에 구매해서 지금 매일매일 하나씩 먹고 있는데 딸기맛 너무 맛있어요. 그래가지고 잘 먹고 있고요. 이거는 닥터 이지신 바이오틱스. 이거는 그 화장실 잘 가더라고요. 제왕절개 했을 때 화장실 잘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5일치, 6일치 정도 챙겼고요. 이거는 닥터맘스2 제가 먹고 있는 거예요. 하루에 2알씩 먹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같이 영양제도 먹어줘야 되고요. 저는 비타민 D는 안 먹고 있어요. 보통 30 정도가 꽉 찬 수치라고 하는데 제가 32가 나와요. 그러니까 비타민 D가 되게 많은 부분을 차지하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따로 챙겨 먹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고, 그리고 지금 약이 하나가 더 오고 있어요. 이제 임신 막달하고 출산하고 나서는 칼슘을 안 먹으면 나중에 골다공증이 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칼마디라고 그 이제 임산부들이 많이 먹는 그 영양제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주문해서 오늘 올 예정이고요. 그리고 또 챙겨야 되는 건 이렇게 충전기. 충전기는 가방에 챙길 거예요. 왜냐면 자주 사용하니까. 그리고 혹시 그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을 수도 있어요, 콘센트가. 그래서 멀티 콘센트 하나 더 챙겼고요. 그리고 이거 압박 스타킹은 당일에 신고 가야 돼요. 수술할 때 혈전이 생길 수 있다고 해서 혈전이면은 혈전이 어디서 멈출지 몰라요. 만약에 뇌에서 멈추면 뇌출혈이 일어날 수도 있고, 그래서 혈전이 되게 무서운데 그래서 저 압박 스타킹은 당일에 신고 갈 거고요. 발이 퉁퉁 붓더라고요, 사람들 보니까. 이렇게 해서 가방에 들어갈 건 다 챙겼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것들이 있어요. 제가 이거는 빼고 출산 가방이 제가 또 들고 가는 가방이 하나가 더 있어요. 이거는 제가 이제 모유수유를 잘 하려고 미리 챙겨가는 거고요. 제왕절개 전날에 오케탄이라고 해서 가슴 마사지도 받을 예정이에요. 그런데 3시간마다 수유를 하지 않으면 가슴 우열도 생기고 또 아기 직수를 하면은 이게 마찰이 생기기 때문에 유두가 갈라지고 그런데요. 그래서 최대한 따뜻하게 마사지를 하고 그리고서는 직수나 유축을 해야 되고요. 그래서 3일째 된 날 딱 하면 우열이 생길 수도 있다고 해서 출산하고 이틀째부터 마사지하고 유축을 할 예정이에요. 안 나와도 지속적으로 해야지 모유수유를 잘할 수 있다고 해요. 이거는 모유수유 티슈예요. 이제 모유수유를 하려면 깨끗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가슴에 가제 수건을 이렇게 닦아서 한다고 하는데 그러면 수건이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이게 마더케이에서 가슴 모유수유 티슈라고 따로 판매를 해요. 2장씩 들어있는데 이걸로 가슴을 닦아주고 유축을 하면 되고요. 직수가 좋긴 좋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아기를 만날 시간이 거의 없잖아요, 병원에서 아기 나면. 그리고 이거는 수유 가리개예요. 저는 남편하고 같이 있어도 가슴을 내놓아서 모유 수유를 할 자신이 없더라고요. 유축이나. 왜냐하면 남편하고 막 그렇게 이렇게 하는 <laughs> 서로 관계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가리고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병원에 스펙트라 유축기가 따로 있어요. 그래서 깔때기만 챙겨 가시면 되는데 나중에 소독하고 이제 살균기로 소독하고 가져가면 되는데 저는 이제 움직이는 거 되게 좋아하고 하다 보니까 어차피 모유수유 할 거다 이렇게 마음을 정하고 이게 프리티 팩하고 프리티 기기를 구매를 했고요. 박스는 너무 커서 다 분리를 했어요. 제가 다 닦고 충전하고 그래서 가져가고요. 이게 시밀레 프리티 백, 이게 모유 저장팩인데 바로 여기다가 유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따로 세척을 안 해도 되니까 엄청 편하더라고요. 유축을 많이 하고 싶어서 이렇게 많이 챙기는데요. 모유가 안 나오면 어쩔 수가 없죠. 하지만 그래도 노력을 한번 해보려고요. 그래서 이렇게 프리티 팩 들어가고, 그리고 이 프리티 모유 수유를 하고 나서는 가장 중요한 게 언제 모유를 유축을 했는지 이제 기기의 어플에 나와요. 시밀레는. 그런데 그 유축 그 모유 저장팩에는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네임펜은 꼭 챙겨야 돼요. 그리고 깔때기를 세척해야 되잖아요. 거기 병원에 자외선 살균 소독기는 있대요. 그러니까 세척을 할 수 있는 도구만 필요하죠. 그리고 제가 그린맘하고 미리 구매해 놓은 거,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시밀레 유축해서 담을 수 있는 시밀레 젖병, 그리고 이거는 베이비 완슨, 하여튼 유리 젖병이 집에서 쓸 예정이에요. 그래서 유리 젖병을 가져가는 건 좀 어려울 것 같고, 커넥터가 있거든요. 시밀레에 같이 놓는, 여기다가 프리티백만 이렇게 꽂으면 돼요. 그래서 또 젖꼭지는 모유실감 S 사이즈로 해가지고 좀 작은 사이즈로 애기 공기방울 안 들어가게 이렇게 모유실감을 사서 다 세척을 해가지고 살균을 다 한 상태로 가져가는 거예요. 그래서 커넥터랑 이렇게 해서 살균을 다 해서 가져가고요. 여름이지만 핫팩을 가져가는 이유가 가슴을 이틀째부터 따뜻하게 한 다음에 그래야지 모유가 촉진이 되거든요. 여름이라서 필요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따뜻하게 해야 되는데 전자레인지 가서 제가 아픈데 어떻게 하겠어요. 그래서 핫팩으로 따뜻하게 한 다음에 유축할 예정이고요. 이게 시밀레 프리티는 1에서 5단계까지가 제가 이거를 다 한번 미리 시뮬레이션을 해봤어요. 1에서 5단계까지 마사지 모드, 그리고 가장 약한 단계로 유축을 하라고 나와요. 왜냐하면 처음부터 안 나온다고 세게 하면은 유두에 균열이 발생해서 나중에는 유축도 못하고 모유수도 못하고 아프기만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할 예정이고요. 그리고 나중에 너무 아프다 그러면 타이레놀 먹고 이렇게 이거를 보통은 수유 시트를 물에 담가서 그 다음에 얼린 다음에 가슴에 얹이거나 또는 양배추를 얹은다고 해요. 크림을 바르거나 카보크림을 또 바르거나. 근데 저는 이제 이거를 어차피 이제 집에서도 계속 사용할 수 있으니까 가슴 마사지 팩을 2개를 샀어요. 황태인데 얘를 냉동실에 가자마자 얼려 놓을 거예요. 그래서 3일째 혹시라도 아프면 얹어 놓으려고요. 이렇게 해서 이거는 수유 가방이에요. 이거는 다 가죽 안 올라갈 거고요. 그냥 수술 끝나고 이틀째 되는 날 남편 보고 차에서 갖고 오라고 할 예정이에요. 너무 짐이 많으니까. 모유 수유가 제왕절개보다 더 모유 이제 유축하는 것들이 되게 어렵다고 해요. 공부를 많이 해야 된다고 해요. 그래서 유튜브로도 공부를 하고 많이 했는데 직수가 가장 좋고요. 병원이라서 직수를 못하면 유축을 하고, 그리고 아기가 처음에는 빠는 힘이 약해서 모유를 다 비워내지 못해서 우열이 발생한다고 해요. 그래서 5분, 5분 해서 계속 번갈아 가면서 해서 유축을 30분 정도 진행을 해야 되는데, 아기가 직수한 후에도 이제 남아있을 수 있으니까 꼭 유축을 해놓으면 이제 가슴 우열을 조금 유선염이나 이런 것들을 방지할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미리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작년에 캠핑 갈 때 산 건데요. 이게 캠핑 꿀잠 이불이에요. 꿀잠 이불 싱글 그레이인데 엄청 폭신폭신하고 남편 보호자 이불이 필요하다고 해서 캠핑 갔던 거 이거 빨아가지고 다 건조해서 넣어놨고요. 그리고 이거 베개도 약간 되게 화이트인데 이것도 되게 라텍스 베개처럼 푹신푹신해요. 그래서 짐을 최대한 줄이려고 이것도 가방에서 필요하면, 저는 이제 5분 거리라서 남편 보고 좀 밤 늦게는 집에 가서 자고 오라고, 아침 7시에 오라고 하고 싶은데 혹시라도 제가 몸이 안 좋아서 못 갈 상황을 대비해서 이렇게 간편하게 준비를 했고요. 가방에는 이거는 당일에 입고 갈 거고, 이거는 애기 아가 수첩, 그리고 지갑, 그리고 머리빗 빼고는 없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더 챙길 거는 다올아이의 그 수유 쿠션인데요. 여기에 보면 안쪽에 메쉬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름 아기들 덥지 않게 위에다 올려가지고 수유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열심히 수유를 도전해보고 잘 됐으면 이 방법 잘 공유해 드릴게요. 네, 오늘 제왕절개 출산 가방 싸기를 한번 해봤는데요. 많이 도움이 되는지 모르겠어요. 보면은 이제 가져갈 짐들을 한번 정리를 해놓은 거고요. 이렇게 들고 가면 돼요. 저 큰 캐리어만, 28인치 캐리어만 입원실에 들어가고요. 나머지는 필요할 때 올리려고 해요. 여러분 잘 다녀올게요. 그리고 출산일 때 또 봐요. 빠이빠이.